자, 본문에서 사용된 표현 가운데 좀 적용해서 약간 여러 군데 쓸 수 있는 표현들 한번 살펴볼게요. 첫 번째, 有韩语导游吗?有韩语导游吗?有韩语导游吗? 네, 이렇게 쓰실 수가 있어요. 한국어 관광 가이드, 한국어 가이드 있어요? 네, 이렇게 有什么什么吗를 쓰신다고 말씀을 드렸죠? 자, 저희 지난 시간에 배운 아메리카노 있어요를 한번 물어볼게요. 카페에 딱 들어갔는데 앉으니까 종업원이 무엇을 드시겠습니까? 했을 때 아메리카노 있어요? 네, 이렇게 하는 표현. 有美式咖啡吗?有美式咖啡吗?有美式咖啡吗? 좋습니다. 자, 요거는요, 有没有로도 바꿔 쓸 수 있어요. 바꿔서 한번 해볼까요? 네, 좋습니다. 有没有美式咖啡?有没有美式咖啡?有没有美式咖啡? 네, 잘하셨습니다.
이후 내용이 궁금하다면 말하자닷컴으로 오세요.